지난 포스팅에선 정책자금을 처음 접했을 때 난 어디로 가야 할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이제부터는 각 기관 기관마다의 특징 및 공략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접하는 각 기관들은 그 기관들마다 홈페이지가 있어요. 예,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그 해에 지원되는 사업의 종류와 규모를 설명해 놓은 공문들이 업로드되어 있습니다. 그 공문들을 한 번씩 꼭 읽어보시길 권해드릴게요. 뭐 처음엔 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읽다 보면 이 기관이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어떤 회사들에게 어떻게 지원을 해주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 내용들을 알아야 그에 맞게 준비하고 공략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중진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줄여서 중진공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방향입니다. 중진공이 가고자 하는 방향이에요. 그 방향은 크게 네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 고용 창출, 두 번째로 수출, 시설 투자 세 번째로, 그리고 네 번째로 혁신 성장 분야를 하는 기업을 우선 지원한다 합니다. 뭐 앞에 세 가지는 쉽죠. 뭐 고용 창출은 사람 많이 뽑는 곳을 좋아한다는 거고요. 그리고 수출은 해외로 물건을 많이 파는 곳이란 이야기고요. 시설 투자는 말 그대로 물건을 만들 시설을 지원하겠다는 이야기니까요. 자, 그럼 혁신 성장 분야만 알면 되겠네요. 그런데 이 혁신 성장 분야 내용이 꽤 많아요. 뭐 추후에 기회가 된다면 다뤄보긴 하겠지만 사실 별로 다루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왜냐면 내용이 매년 바뀝니다. 국가에서 생각하는 중요한 사업 내지는 지원 분야 이런 것들은 해마다 바뀌거든요. 그래서 자금이 필요한 분들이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공부하는 것보다는 방금 말씀드렸던 혁신성장 분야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문가의 영역으로 맡겨놓고 컨설팅을 받는 걸 권해드릴게요. 자, 두 번째로는 규모와 방법입니다. 얼만큼 빌려주고 어떻게 빌려주냐입니다. 규모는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융자와 이 차 보존입니다. 융자 규모가 훨씬 커요. 뭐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사조 천칠백육십구억 원이고요. 이 차 보조는 칠천구백칠십억 원입니다. 융자는 말 그대로 돈을 빌려주는 거고요. 이 차 보조는 기존에 나갔던 것들을 금리를 내려준다, 이자를 줄여준다, 뭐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신청 방법은 중진공 홈페이지에서 상담 예약을 하고 있고요. 이 상담 예약도 굉장히 치열해요. 그래서 미리 회원가입 해두시고 신청 당일에 정말로 아이돌 콘서트 티켓팅 하듯이 신청해야 겨우겨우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용도입니다. 어디에 쓸 돈을 지원해 줄 거냐라는 거죠. 뭐 크게는 시설자금과 운전자금으로 나뉘어요. 시설자금은 말 그대로 생산이나 유통에 필요한 설비를 구입하거나 사업장을 건축하거나 사업장을 매입할 때 쓰이는 자금이에요. 뭐 특징이라면 담보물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시설이나 부동산이 담보가 되는 거고요. 시설자금으로 받을 돈들은 대표 통장으로 바로 꽂히지 않습니다. 그 돈을 써야 할 곳으로, 뭐 기계를 산다면 기계를 파는 곳으로 보낼 거고요. 그리고 공장을 산다면 공장을 파는 사람에게 돈을 보낸다는 거죠. 운전자금은 좀 편하게 쓸 수 있는 자금이에요. 원자재를 구입하거나 제품을 생산할 때 쓰기도 하고요. 대표적으로 인건비로 많이 쓰입니다.
네 번째로는 융자 방식입니다. 뭐 누가 빌려주냐, 뭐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융자 방식에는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중진공에서 직접 기업의 돈을 융자해 주는 것, 이것을 직접 대출이라고 부르고요. 은행을 통해서 기업에 융자해 주는 것, 이거를 대리대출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리고 성장 공유형이라는 게 있는데요. 어, 쉽게 이야기하자면 중진공에서 해당 기업의 전환 사채를 인수하는 겁니다. 어, 기업 입장에선 전환 사채를 중진공에 넘기고 돈을 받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유의사항 몇 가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음, 제가 컨설팅을 진행하다 보면 가장 많이 헷갈리시는 게 소상공인의 기준이에요. 소상공인은 중진공에서 자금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가시면 안 돼요. 소상공인의 기준은 상시 근로자 수 다섯 명 미만인 업체, 그리고 제조업, 건설업, 운수업은 상시 근로자 열 명 미만인 업체, 이렇게 정리하면 간단합니다. 뭐 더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자면 내가 서비스업을 하는데 근로자가 네 명이다. 그럼 중진공 가시면 안 돼요. 그리고 제조업인데 아홉 명이다. 이러면 중진공 가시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업종별 융자 제한 부채 비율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 용어도 좀 어렵죠. 예, 업종별 산업 분류 코드 중에서 해당되는 항목이 있으면 어느 정도 부채 비율을 넘으면 안 된다, 뭐 이런 건데, 뭐 예를 들자면 농업은 오백 퍼센트, 제조업은 삼백육십오 점 칠 퍼센트, 음료는 사백팔 점 구 퍼센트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이런 수치가 남아있는지 기준은 잘 모르겠어요. 뭔가 이유가 있겠죠. 뭐 그것도 자기네들이 갖고 있는 어떤 근거를 가지고 예, 계산을 한 거겠죠. 아무튼 부채 비율이 이거 넘으면 안 됩니다. 생각보다 이 부분은 놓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 준비 잘 해놓고 여기서 깨지는 거 정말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꼭 확인하시길 바라고요. 그래도 업력 칠 년 미만 같은 경우는 부채 비율 상관없이 좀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업력 칠 년 미만이신 분들은 한번 넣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부채 비율 상관없이. 자, 이외에도 여러 가지 유의사항이 있는데 일일이 나열해서 설명해야 하는 거라서 이 영상에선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위 두 가지가 실무에서 가장 잘 놓치는 부분이니까 꼭 체크해 주시면 중진공에서 자금 진행할 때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 영상에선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줄여서 중진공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자금이 필요한 모든 기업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머니 어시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